네, 새 겁니다.
네.
바꿨어요, 새 거.
칫솔.
네. 네.
그리고 거울도 얼룩덜룩했던 것이 이제 제 얼굴이 너무
이쪽 수납장이 아주 근사해졌습니다.
그래서 여기는 새거, 그리고 여기는 매일 쓰는 비누, 그리고 여기는 잡다구리 한 것들 모아놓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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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리고 여기 보세요. 벽이랑 이 밑에 보세요.
제 색깔 와.
너무 깨끗해서 제가 디자인했던 얼룩들이 다 지워졌죠?
여기도 보이시나요?
와, 너무 투명해.
이게 지금 이렇게 놓으면 안, 오, 저기다 놓으면 쏟아지는데 하는데, 아, 잘 올려져 있다는 거.
오!
이게 진짜 진짜.
와, 거의 이거 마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. 왜 공중에 떠있지? 좀 그럴 수 있겠다.
그리고 그 디테일, 이것들도 다 깨끗해졌다는 거.
네, 맨질맨질해졌죠. 여기 보세요.
샤워기가 바뀌었어요. 깨끗한 걸로.
네.
자, 여러분들 킬링 포인트였던 기태의 화장실의 묘미.
네.
네.
짜잔.
머리카락과 엉겨붙어 있던 비누가 기억나시나요 혹시?
네.
그건